안녕하세요, 빈빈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준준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몸체에 이어 날개 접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날개는 진한 걸로 하겠습니다.
원하는 색의 뒷면으로 오도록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가로, 세로.
접었다가
날개는 조금 진한 걸로 해야 조금 멋있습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
대각선으로 접었다 펴줍니다. 그러면 요 가운데 중심선이 남죠? 요 부분에 그 다음 대문 접기를 한쪽만 약간 연약하게 살짝 이렇게 나타줍니다. 그리고 다 눌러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되죠. 그 다음
대문접기에서 다 눌러 접어요?
네, 다 눌러 접어요. 그럼 대문 접기에 2등분을 하고 요 2등분을 살짝 접고 2등분의 표식에 맞게 이렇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아, 나 다 접어야 이게 선이 맞는데요?
접고, 네, 그럼 다시 접으세요. 다시 2등분에 맞게 접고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다시 펴주시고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볼게요. 대문 접기를 하고 요 선에 맞춰서 살짝 접고 이렇게 접고 다시 접고 그리고 뒤집고 요 끝이 요 끝에 가도록 접었다가
뒤집고 어떡해요?
끝이 요 끝이 요 사선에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응?
그리고
어떻게 하지?
요 부분에
어떻게 해요?
뭐 하시는 거죠?
왜요? 아.
아니, 반대쪽, 반대쪽. 그 다음 이 부분을 이 선 따라 이렇게 이렇게
대문접기를 하는 거네.
접어줍니다. 그리고 뒤집어 주시고요. 요 끝이 요 사선을 만나도록 이렇게 사선을 만나도록 양쪽 끝을 이렇게 접어주십니다. 반대쪽도 똑같이요. 반대쪽도 똑같이.
근데 여긴 똑같은 색깔밖에 안 나오네요.
그 다음에 뒤집고
뒤집어서.
가운데 사선에 따라 이렇게
아, 돈 덥다.
접어주십니다. 그러면 여기 주머니 같은 게 생겼죠?
어?
주머니
내려쳤나? 이렇게 내려쳐봐야지.
아니죠?
아, 이 주머니.
주머니 같은 거가 생겼습니다. 이 주머니를 틈을 활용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 접어줍니다. 반대쪽 마찬가지로 주머니의 틈을 활용해서 이렇게 접어주십니다.
이렇게인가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뒤집어 주시고요. 요 뾰족한 곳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접어주십니다.
이렇게 한 다음엔요?
이런 모양이 되죠. 뾰족한 곳을 조심스럽게 준준이 걸로 뾰족한 곳을 조심스럽게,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고 요 끝이 요 끝에 가도록
뒤집고,
빡빡하죠?
완전 빡빡하네요.
이제부터는 빡빡합니다.
위에는 안 빡빡한데. 근데 이게 몸체인가요?
이런 모양이 되죠? 이게 날개입니다.
아, 날개.
그 다음 요 끝이 요 끝에 가도록 완성.
완성됐나요?
조금 1mm 남겨야 돼요.
반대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했나?
요 부분은 안 되네요. 그리고 전체를 잠깐만요.
해주세요. 너무 어렵다요. 우리 형아가 창작한 거 완전 어려워요.
반으로. 오, 진짜 진짜 뻑뻑해요. 날개가 완성됐어요. 오, 준준이 거 진짜 빡빡하네요. 전체를 반으로 접을 때 진짜 빡빡하고 완전 여기요. 그러면 이렇게 되죠. 이 부분에 몸체 부분에 요 홈에 따라 여기 부분을 이렇게
조립도 어렵다.
끼워 넣고 요 부분 있잖아요. 앞으로 당겨주고 이 부분의 안쪽 틈에 따라
완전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빡빡하고 어렵다. 빡빡하고 어려워요.
집어넣으면
이렇게 맞아요?
날개 조립이 완성됐습니다.
근데 이거 맞나요?
이렇게.
더 못하겠어요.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요 부분을 요 안으로 집어넣으면 진짜 조립 완성.
못하겠어요. 바이바이.
이 부분을 이렇게, 잠깐만요. 다시. 준준이 거 완전 박살났네요. 준준이 여기요.
이젠 날개 면 만들나요?
이제 지금 날개가 완성됐고요. 큰 종이를 반으로
오,
접어줍니다.
색종이보단 약간 두껍네요, 두께가.
그리고 펴주시고 한쪽으로 놔주십니다.
봐보세요. 요 부분을 여기 틈 속으로 끼워 넣는 거예요. 여기 틈 속으로.
그 다음엔 뭐 만들어요?
자, 그 다음엔 아주 큰 종이를 다시 한번 가져오시고요. 이 부분을 잡고서 이렇게 눌러줍니다. 우와, 진짜 빡빡하네요. 그렇죠, 여러분? 좀 이런 모양이 되죠? 이런 모양이 됩니다. 완성하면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죠. 좀 더 크게. 그리고 여기도 사이즈에 맞게 이렇게 접어주면 이런 뿔이 생깁니다. 요 뿔을 눌러. 요 뿔을 이렇게.
저 여기 경기장으로 만들고 싶은데.
네, 지금 여기가 경기장입니다. 트레이를
이렇게 해서 눌러줬고.
눌러서 트레이를 접은 선까지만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
근데 여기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런 모양이 되죠. 네.
경기장은 이렇게 차가 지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차가 지나갔을 때 여기 막혀서 못 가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눌러 서가지고 이쪽부터 이렇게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빡빡해서 못하겠다. 저도 해주세요.
그리고
경기장 어렵다.
이쪽부터 해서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한쪽으로 넘기고 뒤집어 줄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뿔을 다시 이렇게 해서 다 펼쳐줍니다.
응? 다 펼친다고?
그리고 여기에 B자가 생겼죠? 이 B자만 안으로
그래서 빗장은 안으로.
넣어주고, 안으로 넣어줄 때 홈 파인 게 생깁니다. 이 홈 파인 거를
이거요? 저 이런 경기장으로 하고 싶어요.
눌러서, 네, 눌러서 여기 안에 차를 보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어떻게 하지?
그 다음에 요 끝이 요 선에 오도록
그렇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접었다 펴주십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이런 비행기 있는데.
이렇게 접었다 펴주시고요. 요 접은 선을 안으로 넣었을 때 다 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중심선에 따라
의자를 이렇게 해서 이걸 꼬집어 내가지고 아이고.
이렇게 접고 넣어주는 겁니다.
아, 저 이거 못하겠어요.
그러면 경기장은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저거 너무 어려워가지고 저거 다 해주면 안 돼요?
접었다 펴줍니다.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그럼 나 이 경기장으로 할래요.
네, 이렇게 하고 이 부분을 펼치면 이렇게 멋있는 경기장이 완성되었어요.
그 다 펼친 경기장.
이 내리막길 길과
경기장.
벽을 두를 수 있는 여기 양쪽 길이 포인트입니다. 와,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3탄 돌아올게요. 안녕.